부승찬 의원님하고 저하고 남북관계를 새롭게 개선하기 위해서 뭔가 좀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그 정동영 통일부 장관님이 가장 총애하는 사람이 부승찬 의원이고, 이재명 대통령이 그 저희 백칠십 명 민주당 의원 중에 제일 좋아하는 국회의원이 부승찬 의원입니다. 안중근 의사가 갖고 있는 그 뜻들, 어, 그리고 그 용기, 실천, 이런 부분들을 감히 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닌데, 어, 부승찬 의원과 저 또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안중근 의사의 그런 어, 정신과 아, 실천을 좀 계승해서 뭔가 최소한 이 정부 하에서 다시 남북교류와 화해가 좀 이루어질 수 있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귀한 시간에 이렇게 함께 용인에 계신 우리